네, 안녕하세요. 고현존시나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. 오늘은 콘 스네이크 성체를 준비했습니다. 네, 딱 봐도 엄청 크죠? 저번에 소개했던 베이비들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성체를 준비했는데요. 지금 약간 블루라고 해서 탈피 직전에 다다랐을 때 블루 현상이 온다고 하는데, 그래서 지금 몸 색깔이 약간 뿌연해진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네, 정말 귀엽죠? 굉장히 큰데 생각보다 또 순해요. 그래서 이렇게 물지도 않고요. 저번 뱀편에서 물리고 나서 사실 목장갑을 끼고 촬영할까 고민했는데, 그래도 남자는 맨손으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찍어봅니다. 아주 활발합니다. 밥도 잘 먹고요. 일단 콘 스네이크 같은 경우도 그렇고 모든 뱀들은 베이비, 아성체, 준성체, 성체 이렇게 나뉘어요. 그래서 저는 성체를 준비했고요. 자, 뱀을 투입합니다. 일단은 탈피 기간이어가지고 스트레스를 최대한 안 주기 위해서 빨리 세팅을 하고 빨리 지금 넣었는데요. 그래서 세팅 장면이 이번에는 들어가지 않았어요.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요. 만족하는 것 같네요. 물그릇은 여러분 항상 말했지만 필수입니다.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. 뱀들도 물은 마셔야 하니까요. 뚜껑을 닫아줍니다. 어때? 편해? 나는 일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넌 팔자 좋다 야. 감사합니다. 끝.